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버나움에서 생긴 일 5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소리 지르는 귀신을 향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예수님은 귀신에게 침묵하실 것을 명령하시는데요. 여기서 때가 이르기 전에 자신의 정체를 알리는 것을 금하는 예수님의 행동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오늘 본문만이 아닙니다. 복음서 여러 곳에서 자신의 정체를 말하지 말라는 함구령을 거듭 명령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를 알리는 것을 금지하셨을까요? 첫 번째, 예수님의 정체는 어떤 기적을 통해서가 아닌 말씀을 통해서 밝혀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를 보시면 위와 같은 내용을 항상 어떤 기적을 행하신 후에 말씀하셨는데요. 이는 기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드러나기보다는 선포한 말씀과 그에 대한 행동을 통해서만 나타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의 유통기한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기적을 통해 메시아 되심이 드러난다면 그에 대한 많은 부작용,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가 커질 것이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되었죠. 여러분, 요한복음 6장을 보시면 오병이어 이후 사건이 기록되었죠. 거기서 무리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합니다. 왜 왕으로 삼고자 했을까요? 오병이어라는 기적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한 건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지 예수님의 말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통한 자신의 증언에 대해서 침묵하라고 요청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정체는 역설적으로 십자가를 통해서만 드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정체를 숨기시다가 자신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가 언제인가요? 십자가에 달리실 때였습니다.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가 폭로되길 원하셨습니다. 윌리엄 브레데라는 신학자는 자신의 책 메시아의 비밀이라는 책에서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자신의 정체를 비밀리에 붙였다가 십자가에서 명백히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온 인류에 폭로하셨다고 저술했습니다.
가끔 새가족들이 교회에 등록을 하죠. 이런저런 삶의 이유로 교회로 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죽을 병에 걸렸는데 기적적으로 병이 낫기도 하는 경험을 하죠. 어떤 이유로 교회에 등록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든지 관계없이 이 하나만은 분명히 해야 합니다. 결국 예수님의 주되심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는 고백은 십자가에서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로 교회에 등록했는지는 저마다 다를 순 있겠죠. 하지만 그 모든 인생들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그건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정체는 정말 역설적으로 예수님이 무참히 죽을 때 폭로됩니다. 그가 죽을 때에만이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 다양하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는 명심해야 됩니다. 내 믿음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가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정말 십자가를 통과했는지 점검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